많은 토끼가 살았어. 그런데 어느 날 호랑이와 딱 맞닥뜨리고 말았지.
호랑이 어흥 배고픈데 마침 잘 됐구나.
호랑이는 쩝쩝 입맛을 다시며 다가왔어. 재빨리 머리를 굴리던 토끼에게 아주 좋은 깨가 떠올랐지.
아유 호랑이님 마침 잘 만났습니다. 제가 막 떡을 구우려던 참이었거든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 떡이라고? 어서 구워다오.
호랑이 입이 헤벌쭉해졌어. 토끼는 마른 나뭇가지를 모아 불을 피우고 동글동글한 돌멩이를 불 속에 넣어 떡처럼 구웠지.
아차 꿀을 놓고 왔네. 호랑이님 제가 꿀 가져올게요. 절대 먼저 드시면 안 돼요.
토끼는 잽싸게 달아나 버렸어. 혼자 남은 호랑이는 침만 꼴깍꼴깍 삼켰어.
아니
그런데 한참을 기다려도 토끼가 돌아오지 않는 거야.
아니 이 녀석은 왜 이리 안 오게? 먼저 맛 좀 봐야겠다. 아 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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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어, 호랑이 달려.
호랑이는 엉엉 울부짖었어. 며칠 뒤 토끼는 숲속에서 또 호랑이를 만났어.
요, 어흥, 요놈 토끼야. 저번엔 날 골탕 먹였겠다. 아유 호랑이님 그땐 제가 꿀을 가져다 넘어져서 못 왔지 뭐예요. 오늘은 참새를 잔뜩 먹게 해드릴게요. 그럼 뭐 참새라고 날아다닐 참새를 어떻게 잡는다는 거냐? 제가 알아서 뭐라 할 테니 입만 벌리고 계세요. 아, 눈 꼭 감고 계셔야 했죠.
토끼는 나뭇잎을 모아서 불을 피웠어. 나뭇잎 타는 소리가 마치 참새가 파닥파닥 날아다니는 소리 같은 거야. 참새가 몰려오나 보다. 호랑이는 좋아서 입을 한껏 벌렸어.
아, 뭐 이렇게 왜 이렇게 아, 꿀이야! 어우, 호랑이 살려!
호랑이가 눈을 뜨니 주변이 홀, 활활 타고 있었어. 호랑이는 허둥지둥 불을 껐지만 다리털이 홀랑 타고 말았단다. 얼마 뒤 토끼는 강가에서 호랑이를 또 마주치고 말았어.
으아! 요놈! 온, 오늘은 꼭 잡아먹고 말겠다!
아유, 호랑이님, 저번에는 왜 그냥 가셨어요? 숲에 불을 나서 참새를 몰고 있었는데 오, 오늘은 물고기를 실컷 먹게 해드릴게요. 뭐 물고기? 강이 이렇게 얼어붙었는데? 콩콩 콩콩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
토끼는 막대기로 얼어붙은 강에 구멍을 퐁 뚫었지.
호랑이님, 이 구멍에 꼬리를 넣어보세요.
호랑이는 토끼가 시키는 대로 했어.
조금만 기다리면, 조금만 기다리면 호랑이님 꼬리에 물고기가 잔뜩 매달 거예요. 저는 그릇을 가져올게요.
이래놓고 토끼는 또 도망을 쳤지. 아무리 기다려도 토끼는 돌아오지 않았어.
음, 추워서 더는 못 참겠다. 아, 꼬리가 얼었네. 아이고, 어, 또 당했구나.
그때야 호랑이는 토끼에게 속은 것을 알게 되었단다.